오늘도 사실 그 질문지 다섯 개 뽑아가지고 대답하는 타임이 있어요. 그러면 질문 몇 개를 더 골라서 대답을 해드릴게요.
내 거 있나?
어... 어, 왜, 왜 이렇게 또 보이는 사람들이 보이지?
내 거 어디?
이거 진짜 대답하고 싶다. 왜 앨범 없이 디지털 싱글만 냈어요? 임동현 씨 어디 계세요? 오, 임동현 씨 안녕하세요. 네, 아니요, 안녕하세요. <laughs> 네, 아, 왜 디지털 싱글만 냈냐면요, 제 의견은 하나도 없었고요. 그냥 한상우 대표님한테 통보받았어요. 청담동 일일이에서 제가 이렇게 막 찾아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다 대본이었어요, 여러분. 저 실제로 막 못 찾아가요. <laughs> 네, 그 다음 질문 그렇게 대답해드릴게요.
내 거야.
준이야, 언니 팬 어때? 문보님 어디 계세요? 오! 학생이 아니셨어요?
한 살 많아.
저보다 한 살 많으세요?
그렇다.
아, 네, 알겠다. <laughs> 네. 오, 진짜요? 스물세 살이시구나.
그, 그래요.
우와, 저 사실 언니 팬이 드물어요.
정말요?
동생 팬들이나 오빠 팬, 삼촌 팬? <laughs> 네, 오빠 팬, 삼촌 팬. 사실 데뷔 초에는 여자분들이 되게 많았었는데 어느 순간 남자분들이 더 많이 계셔서 저도 언니들, 여동생들의 사랑을 좀 받고 싶어요.
준이야 좋아해.
아, 감사합니다. 레전드 팬이시네. <laughs> 감사합니다. 그러면 또 다음 질문 들려드릴게요. 라디오에서 커버곡을 백 곡 이상 불렀는데 그 중에 특히 마음에 드는 노래는 무엇인가요?
음.
쏘리님, 에스 에스 오 엘 이님, 쏘리님 맞나요? 오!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그 처음 뵙는 거 같죠? 처음 뵙지 않아요?
몇 번 하셨어요?
아, 진짜요? 감사합니다.
네.
어, 제가 마음에 드는 노래는, 제 마음에 드는 노래가 어떻게 되세요? 제가 부른 것 중에?
기름 같은 걸 기억나.
이름?
기름 같은 걸 기억나.
아, 버벌진트 오빠가 한 노래. 저도 그 노래 되게 좋아해요. 근데 제가 특히 마음에 드는 노래가 사실 굉장히 많은데 두 개 꼽을게요. Wishes라는 노래랑 어, 너의 앞길에 햇살만 가득하길이라는 노래 두 개가 있어요. 팬분들이 신청해주셔서 제가 부른 노래인데 어, 그 Wishes라는 노래는 준수라는 친구가 저한테 뭐 한창 힘들다고 막 공부도 힘들다고 하면서 불러달라고 했던 노래고, 너의 앞길에 햇살만 가득하길이란 노래는 여러분들 혹시 아실 수도 있어요. 블로그 하시는 분.
오늘님!
네, 맞아요. 오늘님의 블로그 이름이 또 그거죠. 근데 제가, 제가 그 블로그도 되게 열심히 보거든요. 서치왕이잖아요. <laughs> 블로그도 열심히 있는데 항상 너무 감사한 마음이 있어서 언젠가 불러야지 하고 있다가 또 이제 불러봤는데 저한테도 어울리는 것 같고 나름대로 잘 불렀다고 생각을 했어요. 그리고 불러드리니까 또 되게 좋아하셨고 다른 분들도 또 좋아해 주시고 해서 그 두 곡이 저한테는 좀 많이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. <laughs> 그리고 다음 질문 갈게요. 또 읽을게요. 이한월님. <laughs> 이한월님. 어, 달달한 막걸리 좋아한다는데 무슨 안주 좋아해요? 라고 물어보셨는데, 안주에는 뭐라고 생각하세요, 여러분들은?
치킨! 치킨!
치킨 맥주지. 막걸리 뭐라고 생각하세요?
전!
전? 난 족발.
음.
<laughs> 막걸리는 족발이지. 매운 족발. 아니면, 아, 닭발은 딴 거. 네. 네. 그런 거 좋아해요. 네. 그렇습니다. 아, 학생분들도 계신데 이런 얘기 계속 하면 안 되겠다. 죄송해요. <laughs> 그리고, 어, 마지막인가? 마지막이네, 벌써? 어떤 거 고를까요?
제 거요.
어떤 거?
맨 오른쪽 밑에.
맨 오른쪽 밑에? 맨 오른쪽 밑에 이거? 네. 제일 위에 거? 어떤 거, 어떤 거? 이렇게 하나 둘 찍어봐. 하나, 둘, 셋!
제일 오른쪽 밑에.
다 달라.
영렬이.
오늘 어디야? 뭐 어디야?
어딨어? 맨 오른쪽 위에. 여리여리 귀여워.
에? 아, 그냥 내가 고를게요. <laughs> 지금 못, 못 고르겠어, 이렇게 하니까.
여리여리 귀여워. 여리여리. 우리 영렬이.
눈팅하지 마요.
눈팅, 눈팅 할 거예요.
어떡해.
가면 라이브로 불러주세요. SSoLEE님께서 신청해 주셨는데 이 라이브를 제가 지금 또 라이브 기획하고 있는 게 하나 있거든요. 거기서 부를 계획이에요. 그러니까 여기서는 잠깐 비공개. 네, 알겠습니다. 그거 아마 서울 어느 시내에서 할 것 같은데, 아, 혹시 아, 여기 계신 분들 올라오세요. <laughs>
엄마 가지 말래요.
진짜요?
네.
대구 가면 또 할게요.
오세요.
네.
부산 오세요.
어, 어디? 부산?
좋아요.
부산? 부산? 부산 또 올, 올게요. 제가 맨날 오늘 몇 시간, 여섯 시간 걸려서 왔거든요.
강릉도 가주세요.
네?
강릉.
강릉?
네.
강릉 되게 자주 가죠, 놀러.
라이브 하러 가주세요.
제가 여러분들이 많이 응원해주시면 돈을 많이 벌어서 그걸로 어디든지 갈 수 있어요. 열심히 응원해주세요. <laughs>